네, 안녕하세요. 992회차 3편 시간이죠. 해외 로또 번호에서 꼭 챙겨야 할 구간. 이번 주는 또 어떤 번호들이 들어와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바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지난주 거를 잠시 살펴보고 빠르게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제가 호주 수요일과 싱가포르이 계속해서 보통 한 2주에서 3주 정도 되면은 출연을 하는데 이그 데이터 흐름을 좀 깼습니다. 그래서 호주와 싱가포르 번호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좀 가지십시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는 출연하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특히나 호주 수요일과 싱가포르 번호에 대해서 좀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다. 1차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벨기에에선 44번 나왔고요. 일본 동일회차 미니, 그리고 제가 박스를 쳐놨던 동일회차 6에 좀 더 관심을 좀 가지십시오라고 했는데 여기서 두수 18번과 25번이 나왔고요. 관심번호에서는 2.5수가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14수 중에서 각 국가에서 출연이 많은 번호들의 모음에서는 2수가 출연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박스권에 처해 있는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될 전체적인 번호들에서 여기 이제 2구간이 되겠죠. 여기가 제가 1구간으로 선택을 했고, 제가 2구간, 여기가 이제 3구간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3구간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 구간을 좀 이해를 못 하시는 게 있는데, 선택을 하실 때 이 구간 구간에 들어가 있는 번호들을 같이 섞어서 번호 조합을 하시라는 얘기지, 뭐 1구간에 들어가 있는 번호만 가지고 가시고 이런 뜻의 얘기는 아닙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 25번 2구간에서 이제 들었던 번호, 그리고 그 사이에 낀 수죠. 13번과 18번이 출연을 했고요. 여기에 또 보너스 번호만 딸랑 하나 나왔어요. 여기 다행스럽게도 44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지난주 단번대가 멸을 하는 바람에 10번대가 득세를 해서 좀 예상된 부분이 좀 어긋난 부분들이 좀 있었다. 이렇게 해외 복귀 시간을 잠시 이제 가졌고요. 이번 주 들어온 이제 번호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매주 매주 막 딱딱 이렇게 흐름이 맞으면 정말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그럴 확률보다는 좀 맞을 확률이 더 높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해외 관심 번호들에 대해서 보시면 되겠다. 이번 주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호주 수요일과 싱가포르 번호, 이번 주 이 중에서는 필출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출 안 되면 큰일 나는데, 그래도 좀 데이터 흐름상, 통계상 그렇다는 얘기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먼저 이 두 국가의 번호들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고, 더불어서 스위스 번호까지도 관심 있게 보셔라. 그래서 오늘은 크로아티아까지 총 4개 국가의 번호를 가지고 왔습니다. 크로아티아 번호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건데, 1차적으로 보실 게 전체적인 이 번호들 중에서 보니까 1번 끝수 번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11번, 21번, 그쵸? 여기서도 21번, 여기서도 21번, 1번, 31번 다 있습니다. 지금 1번부터 11번, 21번, 31번.
41번까지 1끝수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밑에 일본 동일회차 미니, 일본 동일회차 6를 봐도 1끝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뭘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좀 고민을 해본 결과 이게 이제 완전 극과 극의 반전을 일으키지 않을까. 1끝이 나면 좀 많이 나올 것 같고, 즉 두 끝 정도, 즉 두 개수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안 나오면 아예 멸할 거다. 둘 중에 하나로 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끝을 보실 때 가져가실 거면 두 수 이상을 가져가셔라. 두 수 이상은 좀 그런데 3수까지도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개인적인 거니까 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1끝 한 수 정도는 챙겨 가보시는 게 어떨까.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두 수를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극과 극이라고 했습니다. 멸하면 1끝이 완전 다 멸하거나 나오면은 두 수 정도 나올 확률이 좀 있다. 이렇게 해서 여기 4개 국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본 동일회차 미니와 일본 동일회차 6, 이 두 개 구간은 그냥 평이합니다. 그래서 매주 보편적으로 한 주가 안 나오면 그 다음에 나오는데, 지난주는 일본 동일회차 밑에 두 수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한 수 정도 보시고, 일본 동일회차 미니는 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한 수 정도 보시면 좀 평이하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해외 추천 끝수는 1끝, 4끝, 7끝, 8끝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체 관심번호 18수가 이번 주 들어와 있고요. 13개 국가에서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이죠. 총 11수, 굉장히 숫자가 긴축 재정을 했습니다. 확 줄어들었는데 여기에서 평균 2에서 3수 정도 나오니까 2, 3수 정도 들고 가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끝수는 요게 위에 박스 넣어져 있는 요 끝에 대해서 1차적으로 먼저 좀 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설명을 좀 드리고, 특히 가장 많이 나온 끝수가 992회차 대비해서 13개 국가에서 1끝이 18번이 출연을 했고 2끝이 13번, 3끝이 11번 출연을 했다. 굉장히 이 세 개가 많이 출연을 했는데 특히 1끝이 많이 출연을 해서 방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1끝은 호불호가 있다. 전체 멸이거나 아니면 나오면 두 수 정도는 나올 것 같다라고 이렇게 통계 흐름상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제 말을 참고하셔서 가볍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991회차가 아니고 1회로 표시가 되어 있죠. 자, 2로 이제 바꿔야죠. 992회차에 이제 번호들이 해외 국가 번호들인데 박스권이 있습니다. 여기 녹색 처리되어 있는 이 부분은 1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10번대가 들어가 있는 이 번호 구간을 2구간으로 잡으시고, 여기 20번대가 들어가 있는 구간을 3구간으로 잡으시면 된다. 근데 요 긴 구간은 이제 4구간으로 이렇게 구간이 하나 더 늘었죠. 근데 여기서 좀 특이사항이 또 하나 있죠.
1번, 5번, 1번, 7번, 1번, 7번 이렇게 되어 있는 번호들, 이런 흐름들이 과거에도 많이 나왔어요. 여기도 이제 7번이 있어요. 7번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계단 타기 식으로 나오는 이런 부분들은 출연할 확률이 굉장히 과거에도 보면, 과거 흔적을 보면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번호를 지정해 드리기는 좀 어렵겠지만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계단 타기식으로 21번, 24번, 23번, 24번, 23번, 21번, 23번 옆으로 살짝 21번 이게 또 들어와 있어요. 요 구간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번호를 다 가져가지 마시고 여기서 한 수 정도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 특히 40번대 번호, 요 번호가 제가 말씀은 드리진 않겠는데 좀 약간 좀 구미가 당기는 번호다 라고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외 관심 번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매주 중요한 이제 끝수 잡기 시간이죠. 원래 끝수를 먼저 잡고 관심 번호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관심 먼저 보여드리고 저는 거꾸로 끝수를 설명을 드리죠. 여기에 있는 번호들을 보시면서 여기에 들어와 있는 끝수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끝수입니다. 1끝 그리고 1끝 그리고 여기에 이제 5끝이 들어가 있었고 5끝, 3끝도 들어가 있었죠. 3끝 1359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1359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게 출연한 끝수들입니다. 1끝과 1끝이 연결됐고요. 또 그리고 5끝이 이렇게 연결됐고요. 9끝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이 같이 플러스 되어 있는 크로스가 되어 있는 이런 끝수들은 안 나올 확률보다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요. 계속해서 그렇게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게 뭐 계속 맞아가고 있다. 물론 전체가 다 나오진 않습니다만 뭐 네 끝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두 끝 정도는 출연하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이제 연결되는 끝수는 일단 첫 번째 4끝입니다. 4끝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7끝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엔 또 4끝이 있네. 요거는 일단 건너뛰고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끝수를 보셨을 때 먼저 4끝과 7끝을 해외 번호에서 일단 관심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겠다. 더불어서 같은 구간에 들어가 있는 1끝 그리고 또 같은 구간에 들어가 있는 8끝도 더불어서 보시면은 끝수는 정리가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 4, 7, 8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 끝수를 보시면서 여기에 있는 이 번호들 제가 이번 주는 처음으로 그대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 과거에는 약간 이제 좀 다르게 가져왔는데 1478을 이번 주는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수 선택하실 때 이 끝수가 전부 다 나오면 저는 너무나 좋겠는데 두 끝 정도는 좀 잡고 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특히 일본의 월요일부터 싱가포르에 들어가 있는 박스권에 있는 번호들, 제가 지금 현재 박스를 치면서 나오는 그 흐름을 보니까 이 박스권에서 많이 나올 때가 세 수고요. 평균 한 두 수 정도가 출연을 합니다. 평균 두 수 정도 출연을 하기 때문에 번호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이 번호들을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다 놓은 겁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번호면 되신다. 물론 여기에 제가 박스권에 쳐 있는 번호들이 대거 출연하는 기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또 잠깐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 건가요? 이거 확인을 좀 시켜야 되니까 옆에로 이제 옆에 화면으로 좀 가보면은 얘가 이렇게 오면 이게 이제 제가 계속 이 데이터를 모아놓은 화면들인데, 보시면은 이제 과거에서도 보시면은 박스권에 제가 이런 구간들을 박스를 많이 쳐드리거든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구간들 보십시오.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그렇고요. 요 아래쪽도 볼까요? 7번, 7번. 여기서도 그렇고요. 이렇게 연결되는 이런 끝수들의 부분들에서 여기서도 그렇고요. 980회차 거꾸로 돼 있는 것도 이제 그렇죠. 옆으로 이제 살짝 한번 또 가볼까요? 옆으로 살짝 또 가보면은 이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가지고 바꿔야 되는데 바꿨는데도 잘 안 됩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뭐 요럴 때도 있습니다. 요럴 때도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횡할 때가 좀 있죠. 요럴 때보다 이럴 때가 굉장히 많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6번과 23번, 6번과 23번, 42번 같이 붙어 있죠. 이런 패턴식으로 해서 계속 제가 박스권을 이걸 쳐드리지 않았던 구간이긴 한데 이렇게 박스를 쳐드린 구간들이 바로 이런 구간들을 잡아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번호들이 나올 때는 굉장히 많은 번호들이 나온다. 그래서 이번 주 설사 여기서 꼴랑 뭐 한 수라든지 한 두 수 정도 들어온다 실망하지 마시고 박스 쳐놓은 이런 구간들이 근거에 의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 번호들, 자, 990회차 화면이죠. 이 번호를 보시면서 좋은 선택하셔서 하루 남은 그 이벤트 진짜 즐겁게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해외 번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